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6월 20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27장 1절에서 28장 2절까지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읽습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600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내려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 하였더니 다윗이 가드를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서 산 날의 수는 1년 4개월이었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 고 생각하니라. 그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여할 것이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그러면 당신의 종이 행할 바를 아시리이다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그러면 내가 너를 영원히 내 머리 지키는 자를 삼으리라 하니라. 오늘의 본문은 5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사울을 직면하고 사울이 다시는 다윗을 추격하지 않겠다는 맹세를 하고 돌아간 후에 갑자기 다윗이 그의 마음에 생각합니다. 그의 마음에 생각하는 그 다윗의 생각이 후일에 다시 사울의 나를 추격해 올 때 사울의 손에 붙잡힐 거다라는 것입니다. 왜 갑자기 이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제 묵상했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내 손에 넘겼지만 내가 당신을 죽이지 않았다라고 말했던 하나님이 당신을 내 손에 넘긴다는 그 믿음이 없어져 버리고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우셨으니 나를 왕 되게 하실 거다라는 믿음 또한 사라져 버린 다윗을 봅니다. 오히려 두려워하는 거죠. 사울의 손에 붙잡힐 것을 두려워하여 사울의 영향력이 미치지 않는 사울의 적인 거죠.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망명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울이 온 영토에서 나를 다시 찾다가 단념할 것이다. 그래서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라고 어제와는 전혀 다른 생각을 갑자기 하게 되고 이 생각 속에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다시 그 다음날 이제 일어난다고 말하는데요. 이제 함께 떠나는 거죠. 600명과 더불어 아기스 왕에게 갑니다. 이 가드 왕 아기스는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치던 칠 때에 맨 처음에 갔던 곳 중에 하나입니다. 아기스에게 망명을 했을 때에 아기스의 부하들이 골리앗을 죽인 다윗이 우리들에게 왔으니 다윗을 죽여 보복할 절호의 기회다라고 아기스 왕을 설득할 때 자신의 죽음의 위험을 느낀 다윗이 스스로 미친 척하여 도망쳐 왔던 그 상황으로 다시 들어가 버립니다. 이때에 다윗이 또 다윗의 600명이 저마다 가족을 데리고 들어갔으니까 최소한 1200명, 2000명 이상의 숫자인 거죠. 거대한 이렇게 그룹이 사실은 아기스에게 들어가 이제 아기스와 함께 아기스 의탁해서 아기스 왕 밑에 살게 되어지고, 그때 다윗의 아내 두 사람인데 아히노암과 이 아비가일이 함께 합니다. 그래도 아비가일이 다윗과 함께 한다라는 것 속에서 하나님의 지속적인 격려와 또 위로가 다윗에게 있었을 것이라는 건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가드로 도망친 것, 망명한 것을 사울이 알고 사울이 다윗을 추격하지 않습니다. 이 지도를 보면 오늘의 이야기를 조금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엔디게에 있을 때 다윗이 숨어있던 굴에 사울이 용변보러 들어와서 사울의 옷자락을 자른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무엘이 죽는데 사무엘이 죽자 두려웠던 다윗이 이렇게 자기 사람들을 이끌고 남쪽 멀리 사울을 피해 이 바란 광야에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가 봤던 나발과 아비가일의 이야기 속에서 이 갈멜이라고 하는 곳에 올라왔다가 이제 이 십광야라고 하는 곳에 피해 있는데, 이때 이제 십 사람들이 기브아에 가서 사울에게 이제 우리 땅에 다윗과 다윗의 사람들이 숨어 있다라는 것을 밀고 하게 되고, 우리가 이제 어제 묵상했던 그 다윗이 잠자는 중에 사울의 진중에 들어가서 사울의 창과 물병을 가지고 이렇게 나와서 이제 사울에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갑자기 이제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겨서 이 가드라고 하는 곳에 이제 블레셋 땅으로 망명해 버리는 것이고, 아기스가 이 시글락이라고 하는 동네를 이제 다윗에게 물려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매일같이 스글락에 살면서 주변에 있는 마을들을 약탈하는데, 사실은 이제 유다 쪽에 올라가서 유다에 있는 땅들을 약탈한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남쪽으로 더 내려와서 이 아말렉 지역에 있는 그 마을들을 약탈하면서 그 약탈물들을 자신이 이 유다 땅에서 약탈해온 것으로 가드 왕에게 속이는 것이 오늘 전체 본문의 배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다윗이 갑자기 마음을 먹고 블레셋 가드 왕 아기스에게로 도망하고 사울은 다윗의 추적을 멈춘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이제 이 아기스 왕에게 망명한 다윗이 이제 2,000명 정도 되어지는 자신의 그룹들, 이제 그 무리를 이렇게 보살피기 위해서 다윗이 아기스에게 수도에 있지 않고 지방에 있는 성읍 가운데 하나에 살게 해주십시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 자기를 따르는 무리들을 잘 돌보겠다라는 의도를 넘어서서 지방에 있어야만 이 아기스 왕의 어떤 감시라든지 시선으로부터 자유롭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기스는 이 시글락이라고 하는 성읍을 다윗에게 주고, 그 다윗의 성읍이 됐던 시글락이 지금도 다윗의 시대나 이 사무엘상이 기록되어질 때에도 여전히 유다 지파 땅에 속해 있었고, 그렇게 블레셋 사람들 가운데 다윗이 산 기간이 1년 6개월입니다. 1년 4개월, 16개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아기스 왕은 글쎄요, 이렇게 사람에 대한 욕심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비록 적군이었지만 다윗의 어떤 명성, 또 용맹, 또 지혜로움을 안 이 아기스는 다윗을 자기 밑에 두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다윗은 자신과 자신을 따르는 자들을 위한 성읍을 아기스에게 구하고 아기스는 시글락을 그에게 주니 거기서 1년 4개월을 거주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세 번째 단락입니다. 그 이제 시글락에서부터 다윗과 다윗의 사람들이 매일같이 약탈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나가서 주변에 있는 동네들인데 이제 그술 사람과 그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략했다라는 것이죠. 이들이 먼저 공격한 것이 아니라 다윗이 먼저 침략해서 약탈하는 거죠. 올라갔다라는 이야기는 이제 이 그술과 기르스와 아말렉이라고 하는 그 지역이 더 높은 산지였다라는 것을 의미하지요. 그리고 그렇게 침략해서 남녀를 살려주지 않았다. 학살을 한 것이고, 그 다음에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서 전리품으로 가지고 와서 사실은 아기스에게 바치는 이 일을 이제 1년 4개월의 기간 동안에 다윗이 수없이 반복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다윗은 블레셋 남쪽의 이방 민족들을 침략하고 살육과 약탈을 자행하고 그 전리품을 아기스 왕에게 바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실제로 이제 아기스 왕에게 다윗이 그 전리품을 바칠 때 자신이 아말렉이나 남쪽에 있는 산지의 사람들을 공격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그러니까 오늘은이라는 것 속에 이게 이제 처음이 아니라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죠. 이게 일상의 어떤 루틴이라는 것을 이 아기스의 말 속에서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너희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이렇게 말할 때에 다윗이 이야기하죠. 다 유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공격한 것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근접 지역에 있는 이제 이민족들을 공격한 것으로 알고 있고, 이 이야기를 듣은 아기스는 다윗을 믿어줍니다. 아기스가 굉장히 순진한 왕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이 자기 민족을 이제 공격하고 약탈했으니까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이제 심히 미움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는 고향으로 또 고국으로 돌아갈 수 없는 상황이 되어졌다. 그래서 다윗은 영원히 내 부하가 될 거다라고 혼자 그렇게 생각하는 아기스의 순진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다윗은 반대이죠. 자신의 거짓말을 숨기기 위해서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않습니다. 사람은 데려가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유다를 공격했다고 이제 아기스 왕에게 보고를 했는데 실제는 아니니까 그 아닌 것이 들킬까봐 아예 사람 자체를 살려두지 않고 있는 다윗의 어떤 잔인한 모습, 또 이 모습이 다윗에게서 발견되어지는 거짓말을 하고 그 거짓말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그 거짓말을 폭로하는, 아니면 그 거짓말이 드러날 수 있는 어떤 증인, 그 증인을 이렇게 죽이는 그런 잔인한 모습도 있습니다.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밧세바의 남편이 우리아를 죽인다든지 이렇게 나타나는 다윗의 삶 속에서 반복되어지는 거짓말, 그리고 그 거짓말이 드러날까봐 두려워서 관련된 사람을 죽이는 모습이 어떤 패턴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다윗은 아기스 왕에게 유다의 마을을 습격했다고 거짓말하고 그 거짓말을 숨기기 위해 자신이 약탈하는 마을의 모든 사람을 죽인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마지막 단락에서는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려고 군대를 모집합니다. 자연스럽게 아기스는 자기 밑에 있는 다윗에게도 전쟁에 참여할 것을 이제 명령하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은 아기스 왕에게 내가 그렇게 하겠다라고 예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기스는 다윗에게 그런 다윗이 흡족했겠죠. 그래서 네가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많은 그 공로를 세우게 될 터인데 내가 너를 내 머리 지키는 자, 내 최측근으로 삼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과 전쟁을 준비하고 아기스 왕은 다윗에게도 참전을 요구하고 다윗의 약속과 보상에 대해 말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갑자기 마음을 먹는다. 일전에 사울의 추격을 피해 몸을 의탁하러 갔다가 오히려 죽임을 당할 상황에서 미친 척하여 겨우 도망쳤던 아기스 왕에게 다윗은 망명을 한다. 하나님께서 갓 선지자를 통해 유다 지파 땅에 거하라는 명령이나 자신들의 대적들이 자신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함이라는 그 탄식이 이 망명의 결정 속에서 전혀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 기도했다는 언급도 없다. 다윗은 자기의 목숨을 구하는 것과 사울의 추격에서 벗어나는 것 외에 다른 관심이 없어 보인다. 마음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 상황과 두려움에 빼앗기게 될 때 최악의 결정을 내릴 때가 있다. 믿음은 지금 이 순간에 어제와는 다른 모습으로 나타난다. 희망은 내일의 믿음은 그래도 조금 더 하나님께 나를 가까이 하게 되지 않을까에 있다. 깨어있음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되는 아침이다. 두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다윗을 따르는 장정들의 숫자가 600명이니 가족들을 합하면 최소한 1,500명은 되지 않았을까? 다윗은 자신과 자기 사람들을 위해 거주할 것을 아기스 왕에게 요청한다. 기꺼이 성읍을 내어주는 아기스 왕의 모습은 과연 다윗에 대한 환대, 호의적인 표현이었을까? 자연스럽게 계약관계, 주종의 관계가 아기스 왕과 다윗 사이에 형성된다. 다윗은 스스로 아기스 왕을 위해 싸우는 사람이 된다. 하나님을 위해 싸우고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다윗의 정체성과 삶의 의미가 이 상황에서 저 물속 깊이 깊이 가라앉아 버린다. 다윗의 현실이다. 사람의 목구멍이 포도청이다. 살기 위해서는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할 때도 있다. 그래서 어쩌면 하나님의 은혜를 더 목말라 하게 되는지도 모르겠다. 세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아기스 왕을 위해 블레셋의 잔인함을 닮아야 하는 다윗을 본다. 무고한 자들이 모여 사는 마을을 침략한다. 그리고 그들이 자기의 동족인 이스라엘이 아니어서 괜찮은 것은 아니다. 자신을 향해 칼을 겨눈 적이 없는 이들을 다윗은 자신의 안위를 위해 약탈하고 학살한다. 그리고 그 전리품을 아기스 왕에게 바친다. 다윗은 이 잔악한 폭력을 자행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밤에 피곤에 지쳐 잠을 잤을까? 죄책감과 낙심에 울며 밤을 지새웠을까? 하나님을 떠난 삶은 자신을 위한 삶이 된다. 자신을 위한 삶은 누군가의 고통과 눈물을 외면한다. 때로는 타인의 고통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나 또한 다른 이들에게 눈물을 흘리게 하고 또 다른 이들의 이기적인 모습 때문에 나 또한 눈물을 흘리고 있지는 않는지. 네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다윗에게서 발견되는 죄의 패턴이다. 자신의 잘못이나 잘못된 선택을 감추기 위해 거짓말을 하고 그 거짓말을 숨기기 위해 관련된 사람들을 죽인다. 우리야 또한 이 죄의 패턴의 희생양이다. 나에게는 어떤 죄의 패턴의 모습이 있는지 생각해 본다.
마지막 묵상 나눔입니다. 다윗의 거짓말과 피를 흘리는 죄는 마침내 그가 그토록 피하고 싶었던 자기 부족, 이스라엘, 자기 사람들을 향해 칼을 겨누어야 하는 상황이 된다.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블레셋 편에 서서 참전한다는 이 아이러니가 인생 속에서도 경험될 때가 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던 할례받지 않는 자들 속에 다윗 자신도 포함되게 된다. 자신을 몰아내고 사울을 충동질해서 자신을 추격해 죽이도록 사주하는 자들의 의도였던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이러니하게도 다윗 스스로의 결정과 행동의 결과로 현실이 될 상황이다. 죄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씨름하지 않고 믿음의 필터를 통과하지 못한 생각과 결정, 행동의 대가가 한이 맺힐 만큼 이렇게 잔인하고 비참한 모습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을 본다. 내 말과 내 행동, 내 속에 있는 생각과 동기를 잘 살펴야 하는 이유이다. 하나님의 진리의 빛 아래 내 자신을 매일같이 내어놓아야 하겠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신앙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내 마음, 특별히 낙심된 마음의 생각이 얼마나 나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지, 사람들의 마음을 오해하고 두려워하게 하는지, 하나님 내 마음의 생각이 하나님 앞에 드러나 있습니다. 내 마음을 살피시고 나로 하나님의 생각을 알게 하소서. 나를 가르치시고 경책하시고 교훈하소서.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으로 가득 차게 하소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내 삶과 상황을 파악하는 지혜와 총명, 통찰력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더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씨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의지하며 하나님께 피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나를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